음, 지금 이거는요, 어, 이제 남자, 여자가 이, 남자의 인연법이 없어서 이제, 어, 연애운으로 인해서 나비 부적에 요거는, 어, <laughs> 제가 했어요.
음. 음.
요거는 남근석을 상징하는 거를 제가 깎아서 만들었고, 어, 남자하고 인연법이 되면서 금전이나 모든 게 복이 좀 깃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요렇게 해서 한 세트인데 요렇게 해서 이제 선물로 제가 요렇게 드리려고요. 요렇게 하면 완성이에요. 여기 보면은 요거는 나무로 제가, 어, 인두로 새겼고, 요 뒤에 보면은 부적에 요렇게 글귀가 있고, 요거는 남근석, 요거는 부정 들지 말라고 옷의 끈으로 같이 묶었고요. 이렇게 인연법이 되면서 금전의 운도 좀 피라고 이렇게 엽전까지 같이 넣었어요.